자, 오늘은 이번에 새로 나온 골든 라이온 의상 리뷰입니다, 여러분들. 자, 골든 라이온 의상은 무슨 의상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 잠깐만, 넥슨 좀 이따 킬게요. 자, 버블파이터가 어디 가나요? 자, 버블파이터 들어가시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요. 자, 럭셔리 클럽이라고 캐시를 지르면 얻을 수 있는 의상입니다. 바로 SS 등급을 가면은 받으시는데, SS 등급을 가능하면 캐시를 질러야 돼요. 60만원 정도 지르면은 SS 등급을 갈 수 있는데, SS 등급에서 골든라이언 HC를 빌려주거든요. 근데 이 의상이 일반 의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바로 고급 의상도 아니에요. 최강의 고급 의상입니다. 고급 의상보다도 더 좋다고 하네요. 고급 의상보다 어떤 느낌이죠? 일단은 그 의상 그 설명이 어떻게 되나요? 고급 의상이랑 설명은 고급 의상 똑같나요, 혹시? 설명이 어떻게 되나요? 설명이 같나요? 어떤가요? 사진 찍어서 방송국 머리 방어 플러스, 머리 방어 플러스 모자, 머리 방어 대폭 증가. 똑같은데요? 똑같은데요? 채팅창 보고 그랬나? 진짜네. 아, 채팅창 일단 골드로 변신되네요. 일단 채팅창이 골드고, 일단은 의상 특징을 말해드릴게요. 일단 대충 이렇게 생겼거든요, 의상은. 자, 의상은 이렇게 생겼고, 흰색 머리예요. 약간 라인하르트 느낌 나지 않냐? 약간? 얘들아. 그 약간 라인하르트 할아버지 느낌도 나고, 그치? 비슷해, 진짜 뭔가. 라인하르트. 봐봐, 라인하르트 약간 그 뭐냐, 그 할아버지 하자마자 이거 아니고, 뭐지? 그 있잖아. 할아버지인데 막 용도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아닌데, 이거는 다른 건데. 자, 맞아. 비싸지 않냐, 진짜? 아, 진짜 비싸지 않냐, 얘들아? 아, 진짜 비싸지? 아, 구라가 아니라 진짜 비싸다. 레드 풀어봐, 레드 풀어봐. 레드 풀어봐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봐봐. 자, 뭐가 비싸냐? 첫 번째.
사자잖아, 사자. 사자라는 점 비슷하잖아. 뭐, 그치? 그치, 비슷하지 않아? 진짜 비슷한데? 아니, 야, 진짜 비슷해! 야, 잠깐만, 야. 일단은 머리카락이 흰색이라는 점도 비슷하고, 그리고, 그 용, 약간 그 라이언, 이런, 골든 라이언도 비슷해요, 뭔가 둘이. 둘이 일단 비슷한 건 일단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일단 첫 번째 특징, 라인하르트에 있는, 라인하르트 스킨 한 개랑 비슷하다. 두 번째는, 일반 의상은 몸에서 빛이 안 나는데, 이 의상은 몸에서 오라가 있어요. 막 반짝반짝 뭔가 솟아오릅니다. 기본적으로 오라가 있고, 그리고 일반 고급 의상보다 좋다고 한다면 팡소리 좀 들어볼까요? 자, 레디 레디 볼까요? 일단 방어력 측정해볼게요. 얼마나 센지 볼게요. 근데 망치 자체가 어떻게 보면 근데, 아, 이거는 망치를 바꿔야겠다. 망치가 이게 랜덤 데미지잖아. 망치가 랜덤 데미지라서 나는 못 얻어요. 야, 한번 일단 어떻게 하냐. 일단 측정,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나 고급 의상 아니네. 이제 보니까 나 막 섞어 입었는데? 일단 대충 때려볼까? 나 고급 의상 아니야. 일단은 디자인인데, 디자인 볼까요? 야, 가까이 와봐라. 올 라이언 이상 간지나네. 초딩들이 좋아하게 생겼어. 여자애들한텐 별로겠지만 내 의상을 여자애들이 좋아할까 아마. 귀엽고 이제 사랑스러운. 일단 이거 의상이 뭔 소리야? 나 지금 고급 의상 원래 머리만 고급 의상이야. 세트 발동 안 되죠? 아, 그런가요? 그럼 해보자. 야, 팡 쳐봐, 팡 쳐봐. 팡 go go. 팡 go go. 뭐야? 오! 야, 잠깐만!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슬라임 모드로 못 보나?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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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 씨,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야, 용소리 나면서 그냥 용 머리통 하나 나오는 거면 끝이야, 근데? 야, 봐, 여기 구석에다 줘봐, 구석에다가. 구석에 죽여봐. 잘 안 보여. 구석에다 죽여봐. 구석에다가 팡. 팡. 팡, 팡. 와우, 마크는 진짜 안전한다. 일단은 그냥 어웅 하는 소리에다가 앙 하는 소리에다가 모션이 하나 나오거든요. 팡 칠 때 다 별다른 건 없어요, 근데. 폭탄도 무제한인 거 나도 알아. 장난 아니다. 속도 측정 가자. 속도 측정, 그거 속도. 어차피 그 이상 고급 이상 그냥 평범하다 하니까 그냥 해볼게요. 3 아니지, 아니지. 40초.
아, 잘못 봤다. 다시, 다시, 다시. 집중 안 했다. 30. 똑같은데? 거의? 못 따라잡잖아, 그치? 15, 15. 거의 똑같은데, 뭐. 더 빠른가? 아닌데? 빠른 게 아닌데. 그치? 똑같네요, 거의. 1분. 2, 1, 딱. 아, 멈췄냐, 왜. 속도는 거의 똑같아요. 뭐, 더 빠르거나 그런 건 아니고. 캐폭 무제한 뭐냐고요? 혜택이에요, 혜택. 이거 PC방 혜택도 있고, PC방 혜택 중에서 무친 혜택이랑, MC 혜택이나 뭐 이런 거, PC방에 있는 혜택을 집에서 누릴 수 있다 이거죠, 이제. PC방 유저들은 약간 손해보는 이벤트. 펌킨이 뭐야? 아, 그게 뭔데? 그게 뭐야? 상자, 나 아직, 나 돈이 영원 있어. 그럼 감사하지. 구라가 아니에요, 씨. 나 캠 키고 보여줘? 통장 빵원 있다. 구라가 아니다! 지갑에 빵원 있고! 통장에 영원 있다, 이 새끼들이야! Wow! Beautiful! Level up! <gasps> 야, 미쳤다, 미쳤어. 야, 잠깐만. 야, 잠깐. 뭐지? 1대1, 그냥 대충, 한 판에 410점, 400점은 너무 주는데? 잠깐만. 대박이네? 이거, 헤드하면 오지겠는데? 새로 나왔네. 이거, 와, 야, 이상, 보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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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한번 보자, 이것도. 나 그거, 남자 거 없어? 아, 남자 거 없어요? 남자 거 보고 싶은데, 여자 거 나도 아까 봤어요. 아, 이게, 아, 내가, 아, 여자 거 아까 봤어요. 여자 거는 이렇게, 어떻게 생긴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는데, 라비아 낀 거거든요. 고글도 간지난다. 야, 고글이 약간 그거 같지 않냐? 문양? 그치? 고글 간지나고. 너무, 너무 확대하니까 머리에 주름살 보여가지고 조금 그런가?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라비예요. 자, 여자 버전이고, 일단은 포인트는 머리에 일단은 머리띠가 있는데, 이게 일단은 포인트죠. 이런 게 바로. 솔직히 이런 게 다 같이 후달려서 나오면은 굳이 악마뿔이 필요할까? 패션을 중요시하면 오히려 악마뿔이 더 방해할 것 같아. 악마뿔도 달고 이도 달면 뭔가 좀 안 맞지 않을까요? 그쵸? 인정. 자, 의상 일단 신발 좀 볼게요. 신발. 아, 쓰나들고 싶다. 야, 신발이 약간 할로윈 같은 느낌이야. 할로윈 약간 그런 게 있네요. 할로윈. 그리고 반바지인가? 반바지 같은 거에다가 일단은 팡 쳐봐, 팡 쳐봐, 팡 쳐봐, 팡 쳐봐. 구석에다 팡 쳐야겠다. 소리 한번 들어봅시다. 갑니다. 오, 야, 오호, 이거는 또 매력 있네. 또 다르네. 오, 이 하면서 이제, 이 하면서 딱 헬로윈 그 마크 나오네요. 이거는 근데 머리통에 나오는데? 죽여봐. 야, 이번엔 다른 데도 죽여봐. 그냥 시체 머리에 나오네. 오, 이것도 약간 색다른데 이것도 약간 뭔가? 그러니까 항상 똑같잖아요. 팡 치면은 자기 눈앞에서 이제 마크가 나오는 거. 그쵸? 마지막 한 번만 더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딱 죽은 다음에 나오는데, 올. 이렇게 되면은 이제 또 새로운 시드가 나온 거네, 이제. 자, 그림판. 아니, 그림판이 아니지. 메모장 꺼내야지. 자, 1세대 고급 의상, 1세대 고급, 1세대 소리 의상. 여기서 뭐, 호랑이 의상, 호랑이 의상, 이런 게 있어. 호랑이 의상, 등등. 호랑이 의상, 그리고, 뭐, 여기서 뭐, 호랑이 의상 비롯해서 등등. 일반 의상 효과에 소리 플러스 머리 위 마크. 그리고 이제 2세대 고급 의상. 고급 의상에서, 그러니까 이거 왜 적고 있지, 근데 내가? 그러니까 정리를 하고 싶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고급 의상 종류가 많아졌어요. 첫 번째 스타일은 팡을 치면은 막 하트가 막 내가 팡한 시점에서 쫓아간다든지, 예를 들어서 그런 건 비싸지 않, 그런 첫 번째 스타일이 이거고, 두 번째 스타일은 그거예요. 뭐지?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팡을 치면은 소리가 나면서 내 머리 위에 로고가 나오는 거. 첫 번째가 이거고, 두 번째는 팡을 치면은 내 몸 주변에서 막 검정 색깔 연기가 난다든지, 몸 주변에서 뭐 빛이 나온다든지 이런 것도 있고, 세 번째는 팡을 치면은 시체 머리 위에서, 시체 위에서 로고가 뜬다든지, 네 번째는 네 번째는 뭐라 해야 되냐. 맞아. 팡 치면은 내 앞에서 로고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딱 시체가 날아가는 방향으로 여러 개의 로고가 쭈루룩 따라가는 스타일. 그쵸? 엄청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안 돼, 이겨야 돼. 무슨 분에. 이렇게 딱 스타일이 있네요. 이렇게 네 가지 스타일, 아, 다섯 가지 정도인가? 아무튼 이렇게 팡을 치면은, 모션이 이렇게 스타일이 많아요. 일단은 몸에서 연기가 나오는 의상은 고급이, 뱀파이어 의상 하나밖에 없을 거고, 하트, 그리고 모션이 시체를 따라가는 모션은 내가 입고 있는 이 의상이랑, 이거, 데몬 Z 의상 이거고, 이거 머리 위에서 그냥, 로고 하나 뜨고 소리만 나는 의상 같은 경우는 트윙클 이런 거고, 그쵸? 그리고, 또 뭐였지? 맞아. 나는 여기서 로고로 따지면은 가장 간지나는 게 뭐야, 얘들아? 한번 시청자들 물어보자.